자, 다음 문제는 종이접기 문제인데, 종이접기 문제를 할 때 선생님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 보면은 이렇게 직사각형 형태의 리본 모양이 있어. 직사각형. 근데 얘를 접어 올린 거야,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 종이를 접어 올려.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접어 올리게 되면 종이 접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접기 전과 접은 후에 길이와 각이 같다라는 거야. 무슨 얘기냐면 얘는 요 길이와 요 빨간색 길이가 어떻다? 같다. 그럼 요 길이하고 요 길이도 당연히 같게 되는 거고, 길이가 같은 거고, 두 번째는 각입니다. 자, 접기 전 요만큼의 각과 접은 후 요만큼의 각은 서로 어떻다? 같은 거지, 그치? 접기 전과 접은 후의 각은 서로 어떻다? 같다가 되는 거야. 같다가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직사각형에서 잘 보세요. 윗변과 아랫변 요 두 선은 직사각형이다 보니까 뭐해? 평행하는 거고, 지금 BC라고 하는 이렇게 B하고 C가 두 평행선을 가로지르고 있는 거야. 그렇죠? 평행선과 가로지르는 선이 생각나면, 평행선과 가로지르는 선이 있으면 뭐가 생각나야 되면 엇각이라는 게 생각나야 돼. 요각이 동글뱅이면 요각이 서로 무슨 관계? 엇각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동글뱅이라면 이렇게 되는 요각이 동글뱅이가 될 거고, 그러다 보니 삼각형 ABC를 봤어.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CBA 같이요, 그쵸? 이건 증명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증명하시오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밑각이 같은 삼각형은 그럼 뭐라고 받아들여도 된다? 이등변 삼각형. 그래서 이 길이는 7. 그래서 내가 구하려는 AC의 길이도 7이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 그쵸? 넓이도 구하라고 했는데 넓이 어떻게 구할 거야? 얘는 폼이 아니겠지요? 어디에서부터? B에서부터 여기다 수선의 발을 내려그으면 이것도 똑같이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려그으면 4가 되는 거니까 7을 밑변으로 4를 높이로 해주면 삼각형 ABC의 넓이가 나온다는 겁니다. 이해가겠습니까? 여기서는 접은 도형이야. 접은 도형은 접기 전의 길이와 접은 후의 길이가 같고, 여기가 90도, 여기도 90도, 90도, 90도. 그리고 접기 전의 각과 접은 후의 각이 서로 어떻다? 같다가 되는 거지. 이해갑니까?